시청자 여러분, 주 안에서 평강하신지요? 지난주에 이어서 사무엘하 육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을 본문으로 복을 받을 일을 하고도 죽임을 당한 웃사에 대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의 잘못을 인하여 진노하사 저를 그곳에서 치시니 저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오늘은 주의 일을 하고도 복을 받지 못하고 죽임당한 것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고자 합니다. 웃사는 하나님의 법궤를 어깨에다 매는 줄을 몰랐습니다. 즉, 웃사는 이십 년 동안이나 하나님의 법궤를 자기 집에다 두고 살면서도 법궤를 옮기는 율법을 몰라서 법궤를 만졌다가 그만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민수기 사 장 십오 절에 성물은 만지지 말지니 죽을까 하노라 하셨는데 웃사는 이와 같은 율법을 몰라서 만지지 말아야 했을 법궤를 만졌다가 죽임을 당하는 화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법궤를 만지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법궤로 옮기는 채는, 장대는 법궤에 깨놓은 채 그대로 두도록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를 모른 웃사가 법궤를 만졌다가 죽임당하고 만 것입니다. 그러나 민수기 사 장 십오 절의 말씀을 모르면 웃사가 법궤를 만지고 죽임당한 이유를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웃사가 법궤를 만진 것은 거룩하지 못한 인간이 거룩하시고 지고하신 하나님을 만진 것으로 이는 하나님의 거룩성을 침해한 죄에 해당합니다. 이같이 거룩하지 못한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직접 배울 수도 없고 또한 거룩한 성물을 직접 만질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십이 장 십사 절에도 거룩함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볼 수 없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로 당신의 거룩하신 성품에 참여케 하시려고 믿는 자들을 사랑으로 징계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으로만 이해한 신자들은 어찌 사랑의 하나님께서 웃사를 죽일 수 있느냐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고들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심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만은 아니시고 하나님에게는 지식과 지혜와 선하심과 사랑하심과 진실하심과 거룩하심과 공의로우심과 주권 등 여덟 가지 속성이 있으신데 그 중에 하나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로 하나님께서는 사랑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믿는 자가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하거나 또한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행한 대로 벌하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공의로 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웃사를 죽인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 사랑으로 죽인 게 아니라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율법대로 행치 아니한 웃사를 죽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믿는 자들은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으로만 알고 사랑의 하나님으로만 대하지 말고 믿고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으로 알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의식하고 말씀을 지켜야 이 땅에 사는 동안 조건적인 사랑을 받고 내세 가서 상과 면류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에게 와서 거처를 저와 함께 하리라 하셨습니다.